리듬게임 일 회차 시즌이 끝나고 이 회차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요즘 모바일 게임 앱플레이어가 필수죠. 녹스를 추천드립니다. 키보드 키 설정을 이용한 빠른 반응과 다양한 기능을 경험하세요. 이 회차 미션곡은 버터와 소우주예요. 영상 촬영하기 전에 잠깐 리듬게임 하면서 노멀 하드는 풀콤에 성공을 했고 에프는 풀콤을 실패했고 S등급은 달성을 했습니다. 버터 랭킹을 백 위권까지 올려놓은 상황인데 이전에 곡을 해본 적이 있어도 영 점이기 때문에 새로 리듬게임을 해야 랭킹에 반영이 되는 상황이다. 과금을 적당히 하면서 게임하는 분들 중에 컬렉션을 다 채운 분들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일 회차와 비교했을 때 리듬게임 능력이 이 회차 랭킹에 상대적으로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시즌이가 되면서 생긴 변화 말씀드리면 미션 이벤트가 새로 열리면서 게임을 약간 진행했다면 아미밤을 이천 개 이상 획득이 가능하고 누적 보상도 초기화되었습니다. 아미밤 천오백 개와 크리스탈 삼천 개 포함 다양한 보상 획득이 가능하고요. 상위 일 퍼센트 기준 최대 랭킹 보상 말씀드리면 두 곡 합쳐서 크리스탈 만 사천 개, 아미밤 오천 개, 한정칭호 두 개가 새로 풀린 상황입니다. 이것만 따져도 크리스탈 만 칠천 개, 아미밤 팔천오백 개, 기타 보상 등등 기대할 수 있고 미션 이벤트에 버터 소우주 미션과 자잘한 미션들, 예정되어 있는 출석 보상들, 언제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보상들 더 따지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은 더 늘어날 수 있다. 돈을 아예 안 쓰는 분들도 이번 기회를 바탕으로 쿠킬 꽃게를 모두 수집하는 것과 스킨을 더 모으는 것이 가능할 것 같네요. 보상적인 부분은 만족스럽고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 모바일 게임 환경에서의 리듬게임 노트 판정에 대한 아쉬움, 개인적으로 매우 큽니다. 랭킹을 위한 차등은 판정의 정확도로 충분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 모바일 환경에서의 롱 노트, 판정이 어려운 것은 둘째 치고 판정의 일관성이 없는 느낌이라 게임 환경에 따라서는 노력으로도 커버가 안 되는 느낌? 이런 부분들이 리듬게임 뉴비 입장에서는 흥미를 죽이는 부분이 아닌가. 그리고 게임 특성상 쿠키 아이피, 알피지 요소, 왕국 운영 요소 이것 때문에 시작하신 분들도 많고 최근 방탄 콜라보를 보고 유입되신 분들도 있을 텐데 리듬게임 잘 안 했던 분들이 익숙해지도록 돕는 연습 모드가 없는 것도 아쉬움이 상당히 큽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티켓을 무한대로 판매한다, 이게 만악의 근원이 아닌가. 콜라보 중간 패치 때 리듬게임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개선들, 롱 노트 판정 개선과 편의성 개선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리듬게임 약간의 팁도 말씀드리면 일단 버터만 좀 달려봤는데 롱 노트가 줄어든 대신에 연타 부분이 많아진 것 같아요. 연타에 자신 있는 분들은 해볼만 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다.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스킨 컬렉션이 없기 때문에 에프 기준으로 S랭크 난이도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시즌 목표는 상위 일 퍼센트 칭호 보상을 목표로 잡고 있는데 잘 안 맞는 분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각자 원하는 목표를 잘 이루셨으면 좋겠네요.